아, 여러분 자랭을 하려고요. 저희가 블러, 뿡이, 삐부, 템템 있고 이제 마지막 히든 멤버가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초대할게요.
아, 긴장.
어 어.
첫 말을 뭐로 해야.
아, 저는 앞으로 말이 잘 없어져 버릴지도.
아.
<laughs>
제가 들어오시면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텐미리님이라고 FPS 특히 발로란트 많이 하시는 분이고 일본인 분인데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아시는.
어. 어. 오.
한국어 조금 못하지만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음음.
私日本語ちょっとちょっと
저도
아, 왜 부끄러우면 우리의 몫이냐고.
<laughs> 텐짱이라고 부르면 되나?
어떻게 부르면 돼요? 우리가 부를 때.
괜찮다고 하면 되는 것 같아요.
텐짱?
하고 싶은 대로 해주세요.
음.
오케이, 텐짱.
하이!
이제 그럼 우리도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알려줘야 되잖아.
아이 그러게 여긴 성윤쿤.
<laughs>
<laughs> 성윤 이분은
はい.
자기소개.
아, こんばんは。私の名前は성윤です。
오!
어.
이제 삐부 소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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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 와타시 삐부데스.
<laughs>
<laughs> 음음.
비비찬, こんにちは.
私の名前は 아, 내 닉네임 너무 어려운데? <laughs> 이걸 어떻게 해보면 너무 헷갈리지 않을까?
템.
텐 이래가지고.
텐? 나랑 똑같은데?
私も템짱다요?
음.
<laughs> 자.
<laughs> 텐짱 おはよう.
<laughs>
<laughs> 아니메 大好き. <laughs>
나도 십도구!
어!
나도, 나도!
僕も씹덕쿨.
예.
그냥 한국어로 대화하죠. 텐미리님 한국어 좀 치시니까 그래도.
みんな 씹덕 です.
<laughs> 민나.
와, 친구.
아, 僕は十じゃないです。
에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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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덕 です.
오.
그러면서 일본어로.
그니까. <laughs> 안 돼.
<laughs>
텐짱 나이가.
19, 19살,
에?
오.
한국 나이로 20살.
아카네, 아카.
아카인가? 나 내일 그거 있어요.
아.
성인식 일본 문화인데
그런 게 있어요?
어.
성인식이 따로 있어?
일본어 있고, 네, 어른
응?
그게 뭐지?
되면 모두 같이 밥 먹으러 가다가 그런 거 하는데 알아요?
어.
아.
어.
한국엔 그런 문화 없어요.
우리나라는 맞아.
음.
아, 너무 귀찮아요.
그게 다 어릴 땐 다
<laughs>
어 저는
그래. 그게 다 크면서 이제 좋을 때다 그때가.
맞아, 좋을 때다. 에휴, 좋을 때다.
아,
그런가?
즐겨 그때.
아, 나 뭔가 좀 새로운 정글, new 정글 연습해야 된다제?
아.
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평범하게 말하시면 되는데 왜.
아, 참고로 私 롤 진짜 진짜 못해요.
아, 걱정 없어.
<laughs>
내가 더 못하니까.
걱정 없음? 오케이, 오케이.
어.
없어요. 나를 보면 자신이 생기는데?
아, 진짜로?
아.
근데 오히려 이제 텐장이 나를 보고 자신이 생길지도.
Yes, yes.
여기 거울 치료방인가요?
여기
<laughs>
그런 듯 그런 듯.